삼척시 도계 5일장 날입니다. 오래간만에 화창하게 날씨가 가을 날씨를 보이고 있네요. 아침부터 분주하게 지금 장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장사진이 여기서부터 쫙 펼쳐졌습니다. 천고 마비의 계절이죠. 여기는 지역 촌로들이 산나물, 갖가지 농산물을 팔고 계신 어머니들이 앉아 계십니다. 보시죠. 날이 찬바람이 찬기가 모자는 안 나와요. 이 더덕을 캐오셨네.
예?
더덕. 날씨가 좋다고요? 날씨가 가을 날씨죠. 무가 좋고, 무는 얼마씩 이게? 한 개. 고추에 상추까지 나와 있네. 대추는 누구 거야 이거? 여기 어머니 어디 가셨어? 안녕하세요. 이 누구 거야?
뭐?
아니, 이거 누구 거냐고.
내 거예요.
아, 대추가 이거 어디 거 이거?
어?
대추.
아이고, 한 대도 넘는데 이거 2만 원 받아요.
대추.
15,000원 받으러. 이거도 많아, 이리 와요.
이야, 가지야 이거 무야. <laughs>
이거 두 마리나.
정말 내가 좋아요.
내가 따라 보면 알아.
그 대추 어머니 가져가죠?
아유, 내가 우리 약잖아.
아, 대체 15,000원.
도라지. 그걸 얼마씩 하는데?
5,000원 만 원.
호두.
호동이요.
토종 맞네.
예, 호동이래요.
<laughs> 얘기 안 해도 알아. <laughs>
알아,
호동이에요.
토종이네. 여기 맨날 나오시는 어머니 안 나오셨네.
요 나오셨잖아요.
아니, 나물장사.
나무장사 저 할머니인데.
말고 또 할매 있잖아.
아, 안 왔어요.
안 나오셔요? 다리 다치셨나?
안 보이시네. 오래간만에 나왔더니. 땅콩에 엿기름에 팥에 쫙 펼쳐놓으셨어요. 우리 어머니 배추 농사 하셔가지고 한 묶음에 몇 개예요?
예. 3개.
그래서 얼마씩 하세요?
5,000원.
5,000원?
예.
쌀?
나밖에 없어요. 사장님 원래 보세요. 맛있어. 배추가 달아. 이 집도 쌈 싸서 소보고 이제 사가지고 갈 거다. 생기라.
이 도라지 아니야?
도라지.
도라지 키우세요?
예.
재배하셨어?
예. 이 방관시네.
씻어서 가져오셨네.
아이고, 흙이 깨지리 탁 들어붙어가지고 손톱을 긁어도.
아이고, 열해가 이게 몇 그램짜리예요?
예. 2kg씩, 2kg 넘어가요.
2kg에 얼마씩 하세요?
13,000원씩, 두 개씩 가져가시면 25,000원씩, 이 두 개를 한 거 아니에요. 두 개 한 거.
어머니 배추도 싸게 파시네. 다른 데보다는.
예, 제 농사 짓고도 잘리고 집가 이래요.
그러니까 빨리 집에 가서 일하셔야 돼?
예.
아이고.
배차가 우린 비로도 안 와서 대비만 좀 하고 안 했기 때문에 맛있어요. 배추가 많다. 알이 들었어요. 아니, 들었어. 너무 저렇게 들었으면 되지.
따뜻하니 두부, 따뜻하니 미역을 쫙 깔아놓으셨네.
물어보시거든요.
안 사도 물어본다고요?
안 사도 좀 물어보라고.
<laughs> 물어보는 사람이 없어요?
예.
뭐 물어보겠죠, 이따가. 많이 가져 나오셨네. 채다시마,
안 먹어봤어요?
해초,
네, 이거 맛있어. 젓갈 좋아하면 젓갈에 무치고 고추장에 무치고 그래.
무, 쪽파에 콩나물이 진짜 좋다.
콩나물 이건 1,000원이고 저건 2,000원씩 가격이에요.
그게 엄청 좋은데, 이거는.
이거는 굵은 콩나물이고요.
그죠?
예, 요거는 가는 콩나물이고.
이 갓이나 갓.
예, 가시입니다.
이 돌산 갓이 아니 여기 갓이야.
예, 돌산가시예요.
이 한 단에
하여튼 내가 데려가면 얼마나 잘하나. 미역도 팔아주자.
더덕을 참 키우셨네.
많이 파왜.
야, 고마워요.
이 한 무더기에서 얼마씩 합니까?
5,000원.
철로들이 미리 나오셨나? 야, 대봉이 완전. 자, 익었네.
홍시예요. 나무에서 홍시라 맛있어요.
홍시가 돼버렸네.
원래 이렇게 저것도 놔두고 홍시 만들어 먹는 거예요.
맞아. 표고.
참송이, 인삼.
참송이네, 이건. 인삼까지 떡집에. 도계방앗간. 기름찌 하시는구나. 호박이, 배추, 모과도 많이 들고 오셨네. 대파, 알타리. 이 대추는 얼마에 파시게?
나는요.
이 토종이에요?
옛날 토종. 예.
직접 말리셨어?
아니, 말랐어요. 이제 더 말리면 안 돼요. 다 말랐어요.
이게 몇 그램이나 돼?
그람으로 모르겠어요. 그 대록 봉도 한 대.
그냥 먹어도 되잖아.
예, 그냥 잡숴도 돼요. 토종이에요. 물 끓여 잡숴도 되고, 그냥 잡숴도 되고, 그 이제 뭐냐, 그 잡수면 혈액순환 잘 되고, 뭐, 잠 못 자는 사람들 그거 한다고.
안정제 아니야, 안정제. 안정제. 신경안정제. 모르세요?
몰라요. <laughs>
어느 동네에서 오셨어?
우리 어느 그 양심 말려.
양지마을? 여기 도계?
예.
생강 향이 코를 찌르네. 대봉 크다. 찐빵.
진짜 따뜻해진다, 나를.
도라지.
예.
아침에 추웠죠?
예. 아침에 춥더만 이제 따뜻해.
찐빵, 도너츠.
어제 3개 2,000원이요.
3개 2,000원? 뭐가? 아, 이게 아니구나. 야, 족발 좋다.
오늘 왜 일찍 나오셨어?
건어물.
아직도 나와요?
이제 거의 끝물이에요. 그리고 끝물이 되다 보니까 되게 비싸고.
저기 입찰은 종료가 됐죠?
아니요, 입찰 어제도 했어요.
어디 됐어요? 삼척 거?
예.
그 언제 종료가 될지 모르네. 어우, 진짜 좋다.
이건 물건 좋잖아요, 이런 거.
물건 좋네.
예.
진짜 물건이네.
예.
500g.
아니요.
1kg.
1kg 조금 안 돼요. 예. 왜서 그런가, 뭐, 1kg도 맞춰놓으면 가격대가 우리가 가져온 가격보다도 안 되니까.
그렇지.
어. 근데 저희도 한 돈 많은 게 남아야 되니까.
송이는 삼척송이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예, 이거 어제 입찰 받은 거. 이거 송이 자체가 물건이 저희도 퍼드레기 같은 거 안 팔고, 이런 거는 지져놓으면 하나씩, 굵은 거 하나 찢으면 한 접시 나온다고.
그러니까 덩치도 좋고 육즙이 좋네.
예. 예, 예.
육질이.
예. 이거 향 한번 맡아보세요. 향 맡아봐요. 향이.
여기 놓으세요.
예.
어우, 많이 받아오셨네.
예. 향이.
우와, 죽이네.
예.
우와, 이 삼척 거야 전부?
예.
와, 대박이네. 올해 삼척이 제일 많이 생산됐나 봐요.
아니요, 지금은 인제, 양양, 고성 이런 데서는 거의 안 나고, 이제 조금 내려가면서 나는데, 이제 거의 이제 끝물이 돼가지고,
삼척산. 역시 물건이네, 물건. 이게 어느 지역에서 나오나? 도계?
이게 삼척 뭐, 이게 쉽게 얘기해서 뭐, 호산, 뭐, 임원, 이 전부 다 따가지고 와가지고 그 사람들이 경매를, <clears throat> 예, 호산 쪽에서도 많이 나오고.
맞아, 맞아. 이모? 호산 쪽에서도 많이 나오대. 그쪽에 산불 피해가 없었죠. 호산 쪽에는.
호산, 예, 거기서 전부 다 모이잖아요. 산림조합으로. 모여가지고 거기서 경매를 하니까.
능이는 이제 끝났고.
그렇다고 봐야죠.
사장님 올해 재미 좀 보셨어요?
아, 뭐, 그렇지 않아요. 하도 파는 사람이 많고 이러다 보니까 가격대가, 그리고 저희들도 물건을 좋은 거 가져오지, 허드레기 같은 거는 가져오면 향도 다 날아가고 이런 거는 지져놓으면 향이 많잖아요.
그죠? 물건은 좋아.
네.
물건 자체가 좋으니까.
그렇죠. 물건은 좋은 거 가져오지, 뭐, 이런 거 추석 전에 나왔으면 대박이에요, 대박.
이런 건 100만 원 가지. 선물용으로.
예, 예.
<laughs> 50, 100불로도 초기에는, 그죠?
예, 예, 맞습니다.
아무튼 재미 좀 보세요.
곰치, 갈치, 양치. 이쪽으로도 농산물이 쭉 펼쳐지고 화장품. 갓 한 단에 5,000냥. 와, 배추 크다. 진짜 잘 됐네. 이 어디 배추가 이렇게 좋아요?
그냥
춘향. 아, 거기 좋지. 춘향에서 오셨어요?
배추 올해 잘 됐어.
잘 됐어요? 세 개 10,000원. 세 개 10,000원이면 적당.
저건 3개 10,000원이고 저건 한 개 5천.
저거는.
이건
이건 한 무대에 3만 원, 3만 원.
통이 크거든 이게.
아, 한 무더기에?
예, 한
그러니까 통이 엄청 크네. 걔도 싸게 파시네.
아, 그래요?
대파 한 단에 5,000.
당근은 뭔지 따지면 먹고 굵은 거는
단감, 샤인머스켓. 배추가 나왔네요. 10,000원. 무대기에 10,000원.
6,000원이요? 예, 그래 주세요. 대충 이거 한 번에 10,000원이라는 얘기예요?
직접 농사 짓나요? 준비가 한창입니다. 와, 맛있겠다. 고구마, 양파, 이불, 핸드폰 케이스. 만물상이네. 하늘색이 딱 좋네. 안녕들 하십니까?
<laughs> 올해 송이까비 형님 역주행입니다. 역주행.
이게 삼척 아니야, 이거.
예.
삼척은 아직도 나오네. 그죠? 지난번에,
내가 봤을 때는 이번 11월 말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
대박이네.
예.
아, 송이 나온다고.
예.
이건 아직 안 나, 이거는 지금
여기 바닷가 쪽으로만 나올 거예요, 지금은.
아.
이쪽 안쪽으로는 끝났고, 퍼드레기고.
그럼 바닷가 쪽으로는 11월 말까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네.
그렇죠, 뭐 한, 지금 어제 토산에 이제 입찰 보시는 분이 친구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어제 올라가 8kg
오,
땄는데 또 동송이가 밑에 또 올라오더래요. 그러니까 이제 내 예상으로는 20일까지는 그냥 올라올 것 같아요, 지금.
그러네. 이야, 삼척 대박 터져버렸네.
터진 거 아니죠. 빨리 나와 빨리 끝나야 되는데 우리 같은 사람은 아 고달프다고요.
늦게 나와, <laughs> 그러니까.
빨리 끝내야 되는데.
<laughs> 야금야금 나오니까.
근데 양도 그렇게 적지도 않아요, 지금 생각보다.
삼척이 올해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은데 보니까. 총 생산량이.
생산량은 저 밑에 쪽이 많죠.
영덕이 좀 많은가?
아직까지 끝난 게 아니니까.
그렇지. 그쪽에도 지금 11월 5일까지 잡혀 있더라고.
예.
이야, 근데 지금 보니까 삼척상이 엄청 좋은데?
비싸서 그렇죠. 어제 3등급이 36만 2천 얼마 나왔어요.
어제 3등급이?
예.
와,
근데 다 구전 붙여주고 세금 붙이고 우리 팔 사람 같은 경우는 골치 아프다고요, 지금.
그러네. 가격대가 파는 사람들은.
예. 이 1, 2만 원 주고 판다니까, 지금은 내가. 근데 이제 초반에 드셨던 분들 이게 막 서비스 차원에서 이제는 서비스 차원이
그렇지. 그렇지.
올렸어요.
예.
제 것도 보내, 아, 내 것도 보내야 돼.
아무튼 끝까지 대박 나셔.
대박은요, 철물 장사로 돌아서야 되는데 지금 이러고 있다니까요.
아, 얘 앞에 이게 있었네. 아, 이게 처음 봐서. 이쪽에 여기 옛날부터 있었어요? 난 못 봤는데. 생선만 있는 줄 알고. 이야, 큰 판이 있었네요. 붕어. 붕어 몇 마리예요?
두 마리.
아, 그 북평장에 그, 맞죠?
아니요.
아, 달라요? 순대도 있고. 수산물 코너. 이야, 이 꽃게 아니야, 이거?
놈이 맛있는 거라고.
꽃게가 막,
감사합니다. 네.
곰치가 많이 나왔네. 대구 좋고, 가자미, 오징어, 멸치. 오징어 좋고, 안녕하세요. 대박 나시오. 날씨 좋아요, 그죠?
네, 오늘은 좋네요.
예. 삼치,
전복 어떻게 해요? 네 마리 10,000원? 2만 원씩 주세요.
문어 좋고. 이야, 살아있네. 대게가 벌써 나와요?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야, 이거? 바다? <laughs> <laughs> 말 되네. <laughs> 바다에서 나와.
아, 바다에서 나와요.
난 밭에서 나오는 줄 알았지. <laughs> 밭에서 나오는 게 대게인 줄 알았더니 바다에서 나오는 거네. 그죠?
네.
아주 재밌습니다. 꺼너물, 반건조.
예. 아이고, 먹을 수 있어가지고.
장사가 아주 한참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일당 벌어가 되겠어요. 기름값 해야지. 오징어 세상. 기본으로. 맞아요. 오징어 세상. <laughs> 오늘 저기 뭐야. 오징어 넣고 뭐야 이거. 쥐치네, 쥐치. 오징어 지금 안 나와요? 오징어 왜 안 나온대? 빨리 나오라 그래. 오징어야 나와라. 이야, 문어 한 마리 때려잡습니다.
오늘이,
몇 킬로짜리요?
알았어. 얘기 온다.
5킬로짜리요? 3킬로? 아우, 좋다.
아저씨 때문에 웃었어.
아주 막 속전속결.
속전속결 빨리빨리 해 먹고 살지요.
맞습니다.
그렇죠.
손이 아주 재빠르시네.
네. 얘를 이길려면
맞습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이야, 죽이네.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대박이.
커피가 어디 갔나?
커피.
아줌마 커피 한 잔 마셔야지. 커피 가버렸구나.
문어는 참 좋다.
커피 금방 보였는데.
도계. 이야, 새우도 많이 나오고, 골뱅이, 오징어, 낙지, 가자미, 대게, 아니. 우와, 이게 뭐야. <laughs> 어마어마하네. 대구가. 도계 5일장입니다. 도계 5일 장날 수산물 장터 만나보셨습니다. 신흥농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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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녕하세요. 어쩐지로 바쁘신데.
이야, 신흥농산의 고구마 사시오. <laughs> 만세! 신흥농산에 고구마 나왔습니다. 고구마. 영주에서 나왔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야, 대박이네, 대박이.
자, 오세요. 예.
뭐 드릴까요?
<laughs> 아니, 아직도 절로?
아직도 그렇지. 가서 내일 가야 돼. 내일 가서.
내일 가는 날이에요? 확실해?
내일 모레.
어디로 가는데? 어디로?
부천에 순천향대학교.
부천?
대학병원. 예약해놨고.
그 수술해야 되는 거 아니야?
가서 그거 해가지고 수술하더라. 수술이 아니라 시술이라고 그래. 긁어내든지 해야 된다.
염증 생겼나?
아이고.
그 안동, 이거 뭐 안동 거야, 이거?
안동그.
안동 고구마도 좋네. 와, 좋아요, 좋아. 이 집은 물건들이 좋습니다. 자두도, 아니, 자두가 주먹만한 자두가 나와? 이야, 안동에서 미인사가 진짜 미인처럼 생겼구만. 아따, 이쁘네, 이거.
어딜까?
참 준비가 지금 한창.
홍시, 이거 10,000원. 옥수수 씨 없는 거. 예. 포도는 8,000원. 예.
토종
이거야.
호두도 나와 있어요. 10,000원에. 그 다음에 이거.
예, 감사합니다.
요즘 나오는 대추 말린 거. 건 말린 것도 있고 안 말린 것도 있고. 마늘. 대추 크다. 이 미니사과는 주인을 안 닮았어.
예, 그거 맛있습니다.
어? 아니, 그러니까 주인을 안 닮았다는 얘기야.
아이고, 참. 아주 싱싱합니다. 굵고 싱싱합니다, 이거.
굵고 싱싱한 집입니다, 이 집이.
예, 이 맛 한번 보이소.
<laughs>
아주 맛있는 미니사과.
맛 봤습니다. 안 봐도 돼.
예, 예, 귀한 겁니다, 이거.
<laughs>
예, 예.
양파도 좋고 물건들이 아주 좋아요. 이 안에 창고에 막 기가 막히게 재놨습니다.
싱싱한 거, 그러면.
이게 어디 대추야, 이거?
요거는 봉화대추.
봉화. 이야, 봉화 대추.
예, 이건 봉화 거. 예, 이거 아주,
이건 진짜 좋네.
아주 굵고 맛이 끝내줍니다.
굵고 싱싱합니다.
예, 맛보는 건 공짜. 예, 공짜입니다, 공짜. 자, 실컷 맛보이소.
여러 해가 10,000원짜리입니다. 만냥.
예, 예. 1kg 500 담아가 10,000원.
가세요. 신흥입니다, 신흥.